여러분 안녕하세요. 폴드랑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폴드랑표 레슨 시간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배치도는 이 녀석입니다. 네, 완전 공짜 뒤돌리기죠. 하지만 막상 공략해보면 결과는 정말 실망스럽죠. 거리가 먼 상황에서는 두께 공략이 참 쉽지 않습니다. 현 배치도에서 가장 무난한 두께는 1/4과 1/3입니다. 먼저 1/4 두께입니다. 키스 걱정도 없고 득점 라인까지 완벽합니다. 이번엔 3분의 1 두께입니다. 네, 두께가 편해진 만큼 키스 위험이 살짝 증가하게 되죠. 큐볼이 좀 더 빠름으로 먼저 빠져나오게 됩니다. 하지만 이 두 가지 두께는 약간의 미스만으로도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네, 4분의 1 두께를 겨냥했지만 스쿼트로 인해 6분의 1이 된 상황입니다. 이번엔 3분의 1을 겨냥했지만 커브 현상으로 좀 더 두꺼워진 상황이죠. 큐볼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면 회전 당점 사용 시 스트로크 속도에 따라 두 가지 현상이 발생됩니다. 빠른 속도에서는 스쿼트, 느린 속도에서는 스쿼트와 커브가 함께 나타나게 되죠. 네, 어차피 발생되는 스쿼트와 커브라면 이 녀석들을 적극 활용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폴드랑이 사용하는 방법은 이 녀석입니다. 두꺼운 두께로 밀림을 활용하자는 것이죠.
키스도 걱정 없습니다. 1/2 두께만 넘겨준다면 표적구는 무조건 안쪽으로 진행하게 되죠. 두께는 약 80%, 당점은 9시 30분 3팁입니다. 스쿼트와 커브가 모두 발생될 수 있도록 밀어치기로 구사해줍니다. 이때 큐 뒤쪽을 살짝 들어준다면 커브 만들기에 좀 더 효과적이죠. 설령 커브가 발생되지 않더라도 상관없습니다. 스쿼트 값만 줄여도 1/2 두께 이상이 되므로 키스도 걱정 없죠. 만약 커브가 제대로 발생된다면 겨냥한 80%와 거의 같아집니다. 엄청나게 밀리게 되겠죠. 분리각이 망가지지 않을까 걱정인데요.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1도 없습니다. 60%로 밀리든 90%로 밀리든 큐볼 라인은 거의 바뀌지 않습니다. 1쿠션이 모두 같기 때문이죠. 테이블 중앙 쪽에서 밀어치기를 구사한다면 두께가 두꺼울수록 더욱더 안쪽으로 밀려들게 되죠. 하지만 약 한 포인트 정도는 동일한 분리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표적구가 갖는 반발력으로 인해 튕겨나는 거리가 있기 때문이죠. 즉 한 포인트 이후부터 밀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. 현 배치도는 표적구와 쿠션이 한 포인트 간격이죠. 밀림이 증가하기 전에 쿠션과 충돌하게 됩니다. 60%든 90%든 1쿠션은 똑같다는 것이죠. 두께에 따라 회전량 차이는 있지만 3쿠션은 거의 40포인트로 향하게 됩니다. 코너 쪽 반사각 한계값이기 때문이죠. 즉 두께 실수로 인해 1쿠션을 잡지 못하는 상황은 절대 발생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정말 엄청난 장점이죠. 어렵지 않습니다. 별난 기술도 필요 없습니다. 단지 평소보다 큐 뒤쪽을 조금 더 들어주시면 됩니다. 네, 약간의 다운스트로크죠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.